첫걸음으로 나간다고 제가 기자회견했었고요. 11월 10일 날 시도통합 5국 3통으로 이렇게 대통령께서 해준 국가 여기 상대 국정과제 가장 기본 철학이 지역 균형 발전인데, 그중에 우리 광주 전남의 싼 에너지, 그다음에 싼 부지, 광주의 과학과 기술, 인력이 합쳐지면은 서로 못하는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시도통합으로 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 가운데 이제 도지사님과 시장님, 국회의원님께서 법안을 잘 만드셔가지고 지난 1월 달에 상정이 된 이후에 저희 북구에서는 제가 자생단체 한 40개 단체가 됩니다만 임원들하고 한 500여 분이 그런 설명회와 좋은 의견들을 받았었고, 그리고 이제 생활 권역별로 6군데로 나누어 가지고 한 1000여 분의 주민들께서 많은 의견들이 주셨습니다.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면, 왜 이렇게 서둘러서 하느냐, 실제 시도 통합을 하면은 우리 주민들이 얻는 이득이 뭐냐, 그리고 아까 지사님 말씀하신 대로 4년간 5조인데 그러면 그 이후에는 하나도 안 준다는 거냐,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았습니다.